네, 반갑습니다. 비오곤이라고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일일. 자, 오늘 에, 월요일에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팔월도 어느덧 중반으로 접어드는데요. 어, 휴가철 피크가 지나가고 있네요. 예. 자, 굉장히 무덥고 습한 날씨가 아, 이어지고 있는데 건강들 유념하시기 바라면서 오늘 비오곤의 종가선차트. 자, 앞선 영상들에서 어, 이차전지 관련 섹터의 주요 종목들이 어, 주봉상 매수 시그널이 들어온다, 뭐 이렇게 영상을 몇 차례 올려드렸는데, 예, 역시나 어, 반등이 제법 강하게 예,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자, 그동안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어, 너무 맥없이 형편없이 주가가 하락을 했는데, 이 정도에서는 좀 세게 반등이 들어와도 되는 자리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요. 예, 반등이 나올 것 같긴 한데, 예, 그건 아무도 모르죠. 그런데 다행스럽게도 어, 최근 몇 주간에 반등이 좀 나옵니다. 어, 몇 종목 간략하게 찍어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삼양식품이 백오십만 원 찍혔네요. 드디어. 자, 드디어 백오십만 원이 찍혔습니다. 자, 너무 가파르게 올라왔는데 십만 원부터 사실 십오, 아니, 백오십만 원까지 열다섯 배. 자, 여기서만 해도 열다섯 배인데요. 에, 모르겠습니다. 어, 그 과거에 예전에 보면 이제 뭐 오뚜기라든가 엘지 생활건강 뭐 이런, 그렇죠. 어, 한창 분위기 좋을 때, 어, 화장품 관련주들, 에, 잘 나갔었죠. 어, 그리고 이제 그 트렌드가 바뀌면서, 자, 지금은 이제 그 어느 한 나라에만 국한이 된 현상이 아니고, 어, 범글로벌한 무대에서 예, 한국의 이 식품들, 예, 상품들이 예, 소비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삼양식품이 그 대표 주자가 아, 되어버렸는데, 예, 어느덧 백오십만 원 찍혔습니다. 일단은, 어, 축하를 드리고, 어, 참 좋으시겠습니다. 어, 리버스가 이제 두 번째 마이너스 팔십을 터치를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뭐 여차하면 때에 따라서는 또, 어, 고점을 만들어도 할 말이 없습니다. 자, 그거는 세력들 마음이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아무튼 시장을 리드하고 있는, 자, 여기가 참 좋았네요. 요 자리, 아, 아, 마지막 생명선 하얀 라인이죠. 월봉상 저기서 뛰는 그림이죠. 야, 이 그림 좋았죠. 예전에 보면 에코프로도 그런 모습을 보였던 적이 있습니다. 좀 더 찍어 보겠습니다만, 에, 에코프로도 보면은 <clears throat> 그런 모습이 거의 예, 대동소이하게 한번 나왔던 적이 있습니다. 주봉으로 나왔었죠. 자, 보실까요? 저 자리죠. 자, 여기 예, 저거 예, 마지막 때는 이제 이만 원. 예, 그때는 가격이 좀 달랐었죠. 예, 아무튼 저 자리인데요. 저거요. 예, 주봉상 마지막 생명선 하공 라인. 예, 그렇죠. 그 위에서 사실은 엄청난 랠리가 시작이 됐죠. 삼양식품은 그 월봉으로 그런 장면이 나오죠. 예, 마지막으로 그 자리 뛰는 그림 여기인데요. 요, 요거, 예, 요걸로 보면 되겠어요. 십만 원, 십만 원 딱 보면 되겠네요. 그렇죠? 자, 거기서부터 랠리가 불을 뿜었습니다. 아무튼 참 대단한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고요. 자, 본격적으로 이차전지 관련주들 몇 종목 쭉 찍어보고 오늘은 짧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엘지에너지솔루션 주봉. 자, 생명선을 강하게 돌파하면서 삼십사만 원에 있는 사공라인 돌파하면서 매수 시그널이 뜨죠. 자, 좋은 그림이고요. 삼성 에스디아이. 자, 마찬가지죠. 어, 이런 데 와서 계속 매도 시그널이 떨어지면서 머리를 맞았는데, 자, 이번에는 조금 상황이 다르죠. 아무튼 올라옵니다. 포스코 퓨처엠 마찬가지고요. 올라와서 N자형 반등까지 나왔습니다. 자, 포스코 홀딩스, 네, 마찬가지고요. 자, 에코프로도 오늘 오만 사천팔백 원. 네, 이제 에코프로도 조금 늦었지만 머리를 갖다 붙이면서 생명선에 일단 오늘까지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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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가상으로 매수 시그널이 주봉상 떴습니다. 에코프로 비엠은 먼저 떴죠. 예, 먼저 돌파했죠. 그렇죠. 한번 머리를 맞는 듯 했으나 재차 예, 돌파를 하면서 제법 강하게 시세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또 이 랠리가 쭉 이어지면서 더 올라가냐, 아니면 지지부진하게 또 옆으로 기어야 되냐, 그건 모릅니다. 그건 시장 상황이 앞으로 말을 해주겠죠. 엘엔에프. 엘엔에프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뚫고 올라가죠. 예, 그러면서 매수 시그널이 떴습니다. 자, 코스모 신소재 오늘 십오 퍼센트. 자, 얘도 예, 겨우 오늘 에코프로처럼 머리 갖다 붙이면서 살짝 올라왔네요. 예, 매수 시그널이 떴습니다. 엔캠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엔캠이 오늘 이십사 퍼센트인데요. 네, 조금 갭은 있는데 아무튼 분위기상 매수 시그널이 들어와 있습니다. 자, 저런 자리는 무섭습니다. 저렇게 생명선, 예, 하향 이탈 하기 전에 사실은 매수, 매도 시그널이 여기서 미리 떴죠. 어, 저 위에 화살표 보세요. 이십삼만 원짜리입니다. 그리고 데드 크로스.
데드 크로스 나는 자리 십구만 원. 자, 어디까지 흐릅니까? 십구만 원 깨고 내려갔더니, 자, 삼만 원, 아, 예, 오, 오만 원 근처까지, 오만 칠천 원, 예, 까지 흘렀습니다. 지금 다시 이제서, 예, 엔캠도, 어, 생명선에 머리를 붙이면서 매수 시그널이 일단 떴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예, 오늘 이차전지 관련 종목들의, 예, 매수세가 집중이 되면서, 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뭐 시장의 주인공 종목들이 바로, 아, 여기 보이는 이런 종목이기 때문에, 예, 여기에 이제 편승을 해서 포트폴리오를 구성해 놓으신 분들은 오늘 뭐 신이 나시겠습니다. 얼마나 좋으실까요? 자, 아무튼 그 한국 경제가 많이 어렵다고 합니다. 뭐 미국 관세, 뭐 자동차, 아, 얘기가 지금 많이 나오고 있죠. 자, 그리고 뭐 지엠인가요? 어디 그 뭐 한국에서 공, 뭐 발을 빼내 마네 하는 소리도 나오고, 뭐 건설업 경기도 뭐 굉장히 좀 그 최악 국면이고, 아, 뭐 조선업은 호황 국면이긴 한데, 에, 일할 사람이 없고, 어, 외국인들로 현장이 채워지고 있고. 자, 그래서, 어, 한국의 주력 산업이 뭐 철강도 마찬가지고요. 허우적대고 있고요. 여기 포스코 포항 이쪽 철강 공단도 지금 뭐 거의 뭐, 예, 초상집 분위기다. 뭐 조금 과장을 하자면, 예, 그런 분위기입니다. 지금 그래서, 어, 역사상 유례가 없는 현상이죠. 예. 그래서 이제 중요한 산업 파트인데, 예, 이렇게, 예, 공장의 라인을 멈추고, 또 일부 라인은 또 미국이래, 미국 같은데 이런 데 보니까 또 공장을 뭐 라인을 떼서 뭐 미국, 미국인가요? 어딘가 중국인가요? 하여튼 뭐 중국 업체들에겐 뭐 팔기도 하고 막 이렇습니다. 그래서, 어, 쇠락하는, 마치 예전에 그 미국 러스트벨트인가요? 거기 러스트벨트? 그래가지고 뭐 자동차, 철강 뭐 이쪽 그걸로 먹고 살던 동네가 지금 뭐 쇠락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한국도 그 전철을 밟는 거냐 뭐 이런 얘기가 돌고 있는데, 아무튼 뭐 이차전지 새로운 소재, 그렇죠? 신소재, 뭐 그 다음에 뭐, 어, 요새 케데헌, 예, K-팝 Demon Hunters, 외국인들 그렇게 얘기하죠. K-팝 Demon Hunters 이렇게 해가지고 케데헌 이러는데, 자, 아무튼 그 한국의 그 우수한 그 역량을 보여주고 있는 컨텐츠. 자, 그래서, 어, 한국 컨텐츠가 이렇게 잘 나가니까 뭐 일본이나 중국이나 다 따라오고 싶지 않겠습니까? 예, 그래서 막 그 이 인공지능을 이용해 가지고 중국 같은 데서는 어, 그렇죠. 흉내도 내보고 이러는데 뭐 욕만 바가지로 얻어먹고 있는 상황이죠. 예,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어, 컴퓨터 돌려가지고 인공지능으로, 어, 한번 비슷하게 맛이라도 내보려고 분위기라도 잡아보려고 했는데 욕만, 예, 바가지로 얻어먹었죠. 무슨 게임사, 예, 그렇죠. 엘리엇 게임인가요? 하여튼 그 미국 게임 회사인데 롤 만든 회사, 중국 텐센트에 인수가 됐다고 그러죠. 그래서, 어, 뭐 거의 중국 회사인데, 이제는. 그래서 무슨 신작 게임을 내놓으면서 무슨 영상을, 홍보 영상을 만들었던 모양이죠. 케데헌을 약간 그 시뮬레이션 해가지고 인공지능으로 에이아이 돌려가지고 뭐 비슷하게 내놨다가 망신살만 좀 뻗치고 뭐 영상을 내렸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이게 그렇습니다. 이 굉장히 중요한 힌트가 여기서 나오고 있죠. 어, 한국의 그 케이팝 음악, 뭐 이제는 애니메이션 영상, 그렇죠, 애니메이션 영역까지 어, 결국에는요 자동으로 되는 건 없어요. 예, 한국의 어떤 컨텐츠가 어, 웡캉 세계에서 인기가 있다 보니 어, 대충 비슷하게 인공지능으로 좀 카피 좀 해서 아, 붙여넣기 해가지고 또 나도 좀 돈 좀 벌어보자. 이게 사실 어렵다는 겁니다. 예, 그 미묘한 차이가 아, 소비자들의 외면을 받습니다. 예, 금방 뽀록 나죠. 예, 이거 인공지능이네 이러면서. 모르겠어요. 앞으로는 인공지능이 점점 더 교묘, 교묘해지고 어, 원본하고 사실은 사람이 한 작업하고 작업물하고 이제 거의 차이가 없다 그러면 모르겠는데 아직까지는 그렇습니다. 어, 그 인력이 투입돼서 각계의 전문가들이 투입이 돼서 종합 예술 작품을 만들어낸 거 아닙니까? 케데헌도 뭐 댄스부터 시작해서 노래, 그렇죠. 작곡, 작사, 그 다음에 인물 캐릭터, 예? 하여튼 뭐 여러 가지 편집, 그렇죠. 뭐 뒤에 색채라든가, 예? 배경, 하여튼 그 한국의 예, 그 종합 예술 상품입니다. 이 도자기와 마찬가지 같은 거죠. 도자기. 그래서 제가 그 이제 그 며칠 전에 그 유튜브에 보다 보니까 그 케이비에스인가요? 어디서 그 다큐멘터리가 나오는데 그 무슨 그 십 원짜리 그 동전 뒤에 보면은 다보탑, 그렇죠. 불국사에 그 네 귀퉁이에 사자상이 한 마리씩 있는데, 예, 네 개가 있었는데 하나만 남고 다 사라졌어요. 누가 훔쳐갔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게 일본으로 들어가 있을 가능성이 높다 그래가지고 일본 현지를 방문해가지고 이걸 이제 역추적에 나서는 거죠. 예, 이거 누가 가져갔을까? 어디 있을까? 이러면서 에, 가져오면 좋겠다. 한국에서 어떻게 가져올 방법이 없나? 막 이러면서 이거 찾아 나서는데 찾기 힘들겠죠. 예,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와중에 보면은 한국의 엄청난 그 보물급, 그 국보급 유물들이 있지 않습니까? 무슨 도자기부터 시작해서 그림부터 뭐 몽유도 온도도 마찬가지고, 이런 게 사실은 전쟁 이후에 그 일본으로 엄청나게 넘어갔더구만요. 그래서 에, 그야말로 박물관 지금 가도 보기 힘든 그야말로 끝판왕급, 국보급 뭐 도자기라든가 이런 에, 주요 문화재들이 일본에서 엄청나게 팔려나갔습니다. 경매로. 그, 그걸 사진으로 다 찍어가지고 책자로 만들어 놨더구만요, 걔네들은. <laughs> 그거 보면서 참 쓰라립니다.
어, 그렇게 깨끗할 수가 있나요? 도자기가. 예, 흠결이 하나 없어요. 깨진 데도 없고 어디 금 가서 붙인 것도 없고 그야말로 그냥 이제 갓 가마에서 구워 나온 듯한 그 영롱한 그 모습 그대로입니다. 엄청나게 많아요, 그런 게. 예, 그게 지금 다, 어, 일본 부자네 금고에, 예? 책장에 어디 뭐 벽 안에 아니면 뭐 어디 이렇게 장식을 해놓고 보고 있겠죠. 예, 그래서 자, 그걸 보면서 참 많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어, 고대로부터 이미 오래전부터 이 대한민국이 그 가지고 있는 어떤 그 문화적인 역량, 그렇죠. 아, 이게 뭐 보통 이제 뭐 도자기나 회화, 그림 작품으로 뭐 이렇게, 예, 표현이 되긴 하는데, 예, 그걸 꼭 그것뿐이 아니더라도 참 그 유묘, 유무형의 우수한 그 문화 상품들이 많습니다. 이제 전 세계가, 아, 거기에 열광을 하고 있습니다. 예, 애니메이션도, 예, 한국적인 색채가 없으면, 예, 한국의 어떤 그 문화 역량이 거기에, 예, 녹아있지 않으면은 경쟁력이 없는 시대입니다. 예, 인공지능으로 카피가 안 됩니다. 예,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자, 지금 이제 정책 당국이 좀 정신을 바짝 차리고, 아, 이제 그런 그 씁쓸한 역사가 되풀이되지 않도록, 그렇죠? 예, 한국이나 한국이 이 한반도에 머물고 있는 우수한 유무형의, 예, 융복합 상품들이 그야말로 예, 보물급의 예술 상품들이, 예, 엄청납니다. 아직도 아, 이 다른 나라, 다른 사람들 금고 안으로 들어가서, 에, 그네들만 감상하고 보는, 에, 그런 폐쇄적인 상품이 되지 않도록, 그리고 전 지구인이, 에, 글로벌한 모든, 에, 지구인들이 한국의 이 문화 상품을 보고 맛보고, 그렇죠? 오감을 만족시킬 수 있는, 에, 그러한 장이 지금 열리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이거 키워줘야죠. 예, 뭐 하고 있나 모르겠어요. 예, 그래서 이게 물 들어왔을 때 노져야 되는데, 자, 그리고 이제 뭐 지적 재산권이라든가, 예, 강력한 어떤, 어, 그 법에, 예, 그 뒷받침이 돼야 되는데, 예, 지금 뭐 사실 뭐 케데헌 그, 그렇죠, 골든 이런 노래가 지금 뭐 빌보드 일 위 지금 올라간, 올라갈 거라 그러잖아요. 자, 그래서 이렇게 애니메이션 넷, 넷플릭스에서 제작한, 예, 소니에서 제작하고 넷플릭스에서 퍼블리싱 했죠. 그래가지고 이게 지금 전 지구적인 인, 그 인기를 끌고 있다 보니까, 에, 발빠르게 중국에서 엄청난 굿즈들을 양산해내 가지고 막 팔아서 깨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제 돈 버는 사람들은 또 따로 있습니다. 왕서방들이 지금 돈을 막 쓸어 담고 있는데, 에, 이거 불합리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그래서 저 엄밀하게 저작권자가 따로 있고, 에, 컨텐츠, 에, 그 제작자가 있는데, 그리고 합법적으로 licensing을 가져가서 물건을 만들어야 되는데 중국 애들은 그런 게 없잖아요. 그냥 일단 찍고 보죠. 그래서 에, 그 앱을 통해 가지고 전 세계 막 에, 오징어 게임 때도 그랬고, 에, 왕서방들이 돈을 막 가만히로 쓸어 담고 있는데, 넷플릭스에서도 지금 에, 독자적으로 자체적으로 컨텐츠 사업을 하겠다, 굿즈 사업을 하겠다 그래가지고 아, 지금 준비를 하고 있죠. 자, 한국도 아, 뒷북치지 말고, 아, 남의 그, 예? 그 잔치만 자꾸 만들어주지 말고, 예, 정신을 바짝 차려가지고, 에, 지금부터라도 백 년 대계를 세워야 됩니다. 백 년 대계, 오십 년, 백 년 계획을 해서 이 한국의 에, 이러한 엄청난 잠재력이 에, 희석되지 않도록, 에, 다른 누군가에게서 그 도난당하지 않도록, 그렇죠. 이렇게 준비를 해야 될 텐데 참 안타깝긴 합니다. 자, 오늘 비오곤의 종가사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즐거운 한 주 보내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